안녕하십니까, 이진곤TV입니다. 논평 시작하겠습니다. 정세균 국무총리가요, 10일 그 JTBC 거기에 출연해가지고 추미애 장관 아들 문제, 그러니까 이것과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정 총리는 이 이제 같은 국무위원으로서 그 자녀들 문제 때문에 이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리는 데 대해서 참 민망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민망하다. 그냥 죄송하다 정도가 아니죠. 참 창피하다. 그래서 국민들 대하기가 정말 어렵다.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서 그 수사가 말이지, 그동안에 그 왜 속도를 올려서 빨리 끝내지 않고 자꾸 지금까지 끌어온 데 대해서도 답답함을 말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진행자가 추 장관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본 적이 있냐 그랬더니 <laughs> 정 총리는 안 해본 건 아니다, 이런 말했습니다. 안 한 건 아니다. 그 이야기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셨습니까? 이런 물었더니 그 <laughs> 내용에 대해서까지는 이 언론에 대해 가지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다. 그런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이 수사가 만약에 시작되지 않았더라면 다른 방법도 있을 수 있었을 것이다. 해결 방법이. 그 어떤 게 있을 수 있었냐 했더니 이제 그 중에 뭐 정치적 방법도 있지 않겠느냐. 그래서 거기에는 진퇴도 포함됩니까? 뭐 이렇게 물었더니 정 총리가 그렇게까지는 이제 생각하지 말고 여하튼 곧이곧대로 들어달라. 그 말은 확대 해석을 하지 말라는 건데요. 근데 국무총리가 이런 말까지 하는 건요, 상당히 좀 생각해 봐야 될 일입니다. 뭐냐면 그 의미가 있는 말이에요. 왜? 국무총리는 우리 헌법 87조 1항에 보면 대통령이 국무위원을 임명할 때는 국무총리의 제청을 받아야 임명을 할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제3항에 보면요, 국무위원에 대한 해임 건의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해임 건의권을 갖고 있는 국무총리가 추미애 장관 그 문제 때문에 정말 민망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면 이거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. 그래서 말이죠, 혹시 이 정권 핵심부에서는 이 무슨 기류가 좀 달라지고 있는 것 아닌가. 왜? 정권의 부담이 너무 크다. 안 그래도 요즘 뭐 정권이 짐이 너무 많은데 그렇잖아요. 부동산 문제 특히 거기다가 추경 문제도 있죠. 코로나 이 문제도 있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자꾸 위험하잖아요. 푹 떨어지기도 하고 겨우겨우 올라가기도 하고 또 떨어지고, 더불어민주당도 마찬가지죠. 이러니 정권의 짐 하나를 좀 덜자, 이런 식으로 기류가 바뀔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모르죠. 뭐 정 총리가 정말로 어떤 결심을 하게 될지 그건 모르겠는데, 추미애 장관 끄떡없습니다. 예, 요지부동입니다. 11일 날 전국 일선 검사들한테 메일을 보냈대요. 뭐냐면 내용이 검찰개혁을 완수하라 뭐 이런 거랍니다. 검찰개혁 완수하라. 거기서 내가 우리 아들 문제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걱정시켜드려서 참 죄송합니다. 이런 말 할 만도 한데 상식적으로 보면 단 한마디도 없었다는 거죠. 과연 추미애 이런 말을 할 만합니다. 참 집요하고요. 끈질기고. 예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안에서 추 장관을 보호하는 사람들, 지키겠다고 나서는 사람들, 감싸는 사람들 여전합니다. 김종민 최고위원 11일 최고위원회의에서요. 그 신원식 국민의힘 의원한테 뭐 여러 가지를 제보했던 그 사람, 이철원 예비역 대령. 이 사람은 신 의원하고 십수년을 함께한 부하다. 그러면서 가짜뉴스를 만들어가지고 신 의원하고 같이 퍼뜨렸다. 국민의힘은 신 의원에 대해서 엄중히 문책하라. 이런 식으로 요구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날 왜 이 서씨, 추 장관의 아들 서씨가 미복귀 문제를 일으켰던 그때 당시에 그때 당직 사병, 공익 제보자 아닙니까? 이 사람 말을 믿을 거냐? 그러니까 휴가를 결제한 결재권자의 말을 믿을 거냐? 이렇게 또 말하기도 했거든요. 그런데 아니 세상에 말이지 말의 신뢰성이 계급에 따라서 달라집니까? 계급 높은 사람은 말의 신뢰성이 더 있고 사병은 말의 신뢰성이 없다 이 말입니까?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예. 김종민 최고위원 그런 사고방식으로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겁니까? 집권 여당의 중진으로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설훈 의원 아시지 않습니까? 설훈 의원. 이 사람도 자주 공격수로 나서고 있죠. 이번에도 또 11일로 YTN에 출연해가지고요. 거기서 아니 자식이 아프다는데 부모가 민원 넣는 건 상식 아니냐. 민원을 넣었다는 자체는 권력을 행사하지 않았다는 말 아니냐. 뭐 이런 식으로 또 주장을 하고 나섰어요. 그러니까 같이 출연했던 홍문표 국민의힘 이쪽 의원이 그런데 왜 전면적으로 부인해 오지 않았느냐. 이렇게 이제 말했더니 설훈 의원 참 답이 걸작입니다. 언제 민원 안 넣었다는 말은 안 했다. 민원 안 넣었다는 말. 응? 뭐 소설 쓰시네 뭐 하시네 그런 식으로 다 이야기해놓고 민원 안 넣었다는 말은 안 했다는 거예요. 이런 식입니다. 이래가면서까지 추 장관을 지금 보호하겠다고 나서고 있죠. 그리고 그 아들 서씨의 변호사, 한 변호사라고 그러죠. 이 사람은 요즘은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그 어머니들이 애가 아프면 말이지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아들 휴가 보내달라 뭐 아니면 훈련에서 빼달라 이런 전화가 수도 없이 온다는 거예요. 부지기수랍니다.
그럼 그럴듯한 이야기입니다. 예, 왜냐하면 요즘 옛날하고 달라서 그럴 수가 있죠. 그런데 문제는요, 그 부지기수로 오는 전화 전부 다 받아줍니까? 다 휴가 보내주고 아니면 훈련에서 빼줍니까? 아니면 추미애 당시 더불어민주당 집권당의 대표 아들이기 때문에 봐준 겁니까? 그걸 분명히 해야죠. 그리고요, 또 이 한 변호사가 뭐라고 했냐면 국방부에서 절차상 하자가 없다고 이야기하지 않았냐? 그런 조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냐? 검찰보다는 국방부의 판단이 더 우선하는 거 아니냐? 이러면서 또 이야기합니다. 이거 아니나 다를까? 그거 하려고 저 국방부에서 조사 결과라는 걸 내놨겠죠. 그 요즘 좀 이상했거든요. 왜? 동부지검이 갑자기 <laughs> 수사진을 보강해가지고 이 수사의 속도를 올린다든지, 국방부 이제까지 가만 다물고 있다가 느닷없이 그렇게 뭐랄까 조사 결과라면서 내놓는다든지, 거기는 아 절차상 하자가 없다 이렇게 내놓는다든지 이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뭐라고 그럽니까? 아, 우리도 전화로 저기 휴가 얻자 뭐 이러면서 비아냥거리고, 우리 엄마도 추미애였으면 좋겠다 이런 그렇게 비아냥거리는 이런 글이 뭐 인터넷에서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온갖 이야기들이. 그거 들으면 더불어민주당 그 추미애 장관 보호자를 자처하는 사람들 기분 좋습니까? 이렇게 되니까요, 이철원 예비역 대령, 그 신원식 의원한테 제보했던 그 대령, 그때는 이제 당시에 문제가 있었던 그 당시에 미 8군 한국군 지원단장이었습니다. 이 사람이 입장문이라는 것을 내놨어요. 그 입장문에 보면요, 우선 김종민 의원이 십수년간 뭐 부하로 있으면서 그 말이 엉터리랍니다. 예? 왜? 2011년 1월 말부터 4월 말까지, 그러니까 그때 제3사단에 사단장 하던 신원식 장군의 참모장으로 있었다는 거예요. 석 달. 그리고 이번에 전화한 것도 9년 만에 처음으로 전화했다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이제 뻔한 사실을 그냥 바로 확인될 수 있는 사실 가지고 김종민 의원 엉터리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신원식 의원 보고 그 가짜 뉴스 퍼뜨린다고 엄중 문책하라고 그럽니까? 확인도 안 해보고? 아니, 집권 여당의 최고위원 자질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까? 그 다음에요, 그 예비역 대령이죠. 이 양반이 하는 이야기가 그때 근무지를 의정부가 아니라 용산으로 옮겨줄 수 있냐 이런 모처의 전화가 왔다는 겁니다. 문의가. 그걸 참모한테서 보고를 받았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참모가 안 된다 했다고 그런 보고를 받았다는 것 아닙니까? 그 다음에 통역병 선발해달라 평창올림픽. 그때는 여러 사람이 여러 군데서 참모들한테 청탁하는 전화가 왔더라는 거예요. 거기다 미 2사단 지역대에 거기까지 전화를 했더라는 겁니다. 이래놓고도 뭐 그것도 다 민원이니까요. 그리고 이 사람은 거짓말했어요. 거짓말해가지고 가짜뉴스 퍼뜨렸으니까 엄중 문책하라고요. 양심이 있으면 그 말 못하지요.
그래서 이런 걸 보면요, 참 이 정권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고집해 나가다 보면 이거 어디까지 갈 겁니까? 점점 짐은 자꾸 무거워지는 거예요. 거짓말을 할수록 그 짐은 점점 더 무거워지는 거예요. 아니면 이제 고소 고발해다고 이런 식으로 버티는 거지. 뭐 법무장관이니까, 또 법무부 장관 보호자들이니까 고소 고발에 대해서는 우리가 훨씬 우위에 서 있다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죠. 근데 문 대통령 이걸 그냥 또 넘기면 안 됩니다. 왜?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안 그래도 말이죠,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슬슬 떨어지고 있잖아요. 국민의 신뢰도가. 더불어민주당도 마찬가지죠. 너무 오만하고 교만하다, 무책임하다 이래가지고. 그런데 여기서 추미애 이 짐을 언제까지 지고 갈 겁니까? 솔직히 말해서 추미애 장관의 용도가 뭡니까? 공수처 이제 출범시키고 검경수사권 조정 그 제도와 그 다음에 또 그 뭐죠? 검찰개혁 제도와 이거 완성하는 것 아닙니까? 그렇죠? 다 해놨잖아요. 이제 공수처는 이제 출범만 하면 되는 거고, 그 뭐 야당하고 협상 그게 있지만 장관이 할 일은 없죠. 검경수사권 조정도 끝났고 검찰개혁 이것도 뭐 인사 몇 번 해가지고 뒤집어 놨고 거기다가 또 조직 다 바꿔놨잖아요. 이제 더 할 일은 없죠. 그러니까 대통령도 뭐 굳이 추미애를 고집할 필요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차제 국민들을 생각해서라도 정 총리가 민망하다고 그러잖아요. 그만큼 이제 국민들이 지금 걱정도 많이 하고 화도 많이 나고 그렇다면 그 국민의 마음을 생각한다면 대통령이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죠. 제가 생각할 때 방법은 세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첫째로는 정 총리가 해임 건의권을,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해임을 건의하는 겁니다. 그럼 대통령이 그 총리의 건의를 받아들이는 형식으로 추미애 장관을 해임하면 됩니다. 아니면 대통령이 직접 그동안 고생 많았어. 근데 이제 할 일도 다 했으니까 수고했어. 이러면서 내보내는 방법이 또 있겠죠. 문 대통령이 그렇게 잘 할 것 같지는 않지만은. 세 번째는 뭐냐? 그 정권 측에 가장 문 대통령이나 정 총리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뭐 여당에도 마찬가지고 부담이 가장 적은 거. 추미애 장관이 스스로 물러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다 해결되죠. 고위공직자로서의 정말 그 자질이 안 된다 이런 말밖에 더 듣겠습니까? 옛날에는요, 나로 인해서 생겨난 그런 불명예가 아니라도, 그런 나쁜 평판이 아니라도, 그런 나쁜 소문이 아니라도 나로 인해서 빚어지고 또 나를 상대로 해서 그런 나쁜 소문이 퍼지고 만약 그렇다 치면 물러납니다. 그 옛날 사람들은 그게 고위공직자로서의 최대한의 덕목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가장 높은 덕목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추 장관도 그 좀 따라 보세요. 혼자 똑똑한 건 좋은데 혼자 똑똑한 것 때문에 국민들이 그렇게 지금 계속 이렇게 부담을 느끼면서 살아서 되겠습니까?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